주가가 오를 때도 한 번, 떨어져도 한 번, 심심해서 한 번 들러보는 주식쟁이들의 놀이터 종토방!
전문가급 고급 정보와 투자자의 궁금증까지 풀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교수예요.
안녕하세요, 송프로예요. 오늘 처음으로 찾는 종토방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올해 연초부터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사실상 여지간한 투자자들은 다 손해인 구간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글로벌 경기 침체로 반도체 수요 감소에 대한 계속 이런 부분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볼 만한 요소가 될 것 같고, 환율이 지금 뭐 천삼백 원대로 계속 넘나들고 있잖아요. 네, 외국인 수급에 영향을 주고 외국계에서도 하향 보고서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이 전반적으로 좀 주가에 영향을 주고 있는 모습. 우리 증시의 바로미터가 또 삼성전자이기도 하고, 저희 송프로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개인 보유 일 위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삼성전자입니다.
이 삼성전자의 삼 나노 반도체 부분 오늘도 뉴스가 나왔는데 예, 양산에 들어갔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아, 예. 음,
티에스엠씨 대만 회사죠.
야, 그렇죠.
어, 이 회사의 주가가 급락을 했는데 음. 어떤 점이 좀 부정적인 겁니까?
삼성전자가 사 나노 이제 뭐 개발에, 개발해서 이제 생산함에 있어서 늘 문제가 됐던 게 양품이 오십, 뭐 불량이 오십 이렇게 나오면 이게 과연 뭐 실적적인 부분에서 뭐 앞서 그냥 first move로 앞서 나갔다고 할지언정 과연 이게 제대로 된 삼 나노 개발에 좀 그렇게 바라볼 수 있냐라는 부분이 아무래도 좀 부정적인 견해가 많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진행함에 있어서 삼성전자가 또 극복해 나갈 과제라고 보는데, 저는 좀 오히려 뭐 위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시각으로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
안 좋은 이슈가 들릴수록 개인 투자자들은 바로 이곳에 더 자주 들르게 되죠. 어딥니까?
아, 개인들의 심리를 알 수 있는 바로 종토방이죠.
네, 그렇습니다. 종토방에는 과연 어떤 이슈들이 거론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 기관 한 달째 던지는 중인데 아, 이 개미만 바닥인 줄 알고 매수하는 거 진짜 머릿속이 어떻길래 지금 매수하냐 하면서 잠 깬 상승 주고 설거지하는 중인 거 모르나 하면서 에, 아, 네네.
음. 어이구. 아유, 여기 급했는지 오타도 있네. 잠깐 상승인데 또 잠깐이라고 또 급하게 쓰느라고 또 이분이.
아, 그렇네요. 또 딴 거 볼까요?
예.
지금 보시면 외국인은 파는데 개인은 산다. 아, 라고 이런 외국인에 대한 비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 이십칠일, 이십팔일 잠깐 사고 어, 매도를 했고요.
음, 다 외국인 얘기가 많네.
자, 그래서 살 때는 뭐 십만 주 단위로 사고 어, 바로 팔 때는 백만 주 단위 막 이렇게 막 내던지는 어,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복원력이라는 걸 제가 믿거든요. 예, 늘 어떠한 최악의 상황에도 복원이 됐어요.
음.
지금의 뭐 거시적인 환경으로 봤을 때 반등함에 있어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텐데, 그러니까 증시에 있어서 우리 지수가 올라가려면은 삼성전자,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 이 삼성전자가 반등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좀 삼성전자를 뭐 개인들이 지속적으로 담아나지 않았나.
어, 그래서 지금 뭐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지수가 사실 거의 준금융위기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솔직히 뭐 지지선이 지금 이탈해서 어디가 저점인지를 논하는 단계는 이미 좀 지났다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에는 물론 환율적인 부분도 있고 뭐 국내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뭐 정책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솔직히 매도세가 어 이게 공매도 그냥 단순히 자기 물량 파는 게 아니라 이 공매도일 가능성이 높아요.
네.
반대매가 원인이다 하면서 무슨 백사십 퍼센트 아래로 뭐 유지하는 것까지 뭐, 뭐 고려하면서 권고를 했다라는데, 이거는 사실 증권사에서 이거를 뭐, 아, 그래, 그러면 정부가 이렇게 하라 했으니까 우리가 뭐 백십 퍼센트, 뭐 백이십 퍼센트까지 뭐 유예해줄게 라는 거는 증권사에 달려있는데, 증권사는 지금 상황에서 안 한다고 봐요, 저는.
음.
그래서 의미가 없고, 만약에 설령 한다고 해도 이게 오히려 더 크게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다.
기관은 또 칠월 사일 날 대규모로 매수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의미 있는 뭔가의 매집이 아닐까라는 음. 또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또 티에스엠씨가 떨어지는데 그 반대로 삼성전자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관의 수급이 좀 긍정적이지 않나, 저는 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뭐.
다른 거 한번 보시면은 이 외국인 말고 이 사만전자, 사만전자, 사만원대 빨리 가자 하면서 어, 뭐 이렇게 현혹되지 말고, 네, 음,
아, <laughs> 네. 아, 이분 너무 이기적이시네. 아, 너무 이기적이셔. 이게 지금 사만 전자 가면은, 자, 우리 송프로님, 과연 우리 주가 지수가 얼마 돼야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아우, 제가 봤을 때는 사만 원 되면은 뭐 한 천팔백, 천팔백, 네.
이천도 깨질 것 같아요. 사만 전자를 논하기에 너무 시기상조다. 사실 삼성전자 실적을 고려하면 총으로 봤을 때는 valuation 상으로는 사실 저평가라고 또 볼 수 있는 영역이건, 지금, 지금은 더 과던 영역이에요, 지금.
아, 여기 보니까 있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사만 가자 이러면서 피비알 일 점 영이 깨진다라는 말을 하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 삼성전자 피비알이 일 점 이칠입니다.
아, 사만 가야 비비가. 음, 네. 물론 지금 뭐 하락 장세는 피비알을 보는 게 맞아요. 근데 상승세는 피이알을 봐야 되는 게 맞고, 지금 피이알을 지금 피이알을 논할 때는 좀 어쨌든 약세장이니까 뭐 시장 자체 피비알이 뭐 일 점 영 아래, 아래고 뭐 코로나 때 급락장 때가 대한 영 점 육 수준?
음, 네. 음,
근데 지금 한 영 점 팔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데 뭐 이런 부분은 좀 더 체크해봐야 될 것 같고, 여기서 팁 하나 드리면은 작성작을 더보기 한 다음에 과연 어떠한 글들을 다른 토론방에 썼는지 한번 체크하는 것도 네, 재밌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런 것도.
그리고 요거 보면은 뭐 다음 주면 사만 원 가겠다, 아, 사만 전자 가겠다 하면서 대한민국 시총이 반토막 나게 생겼는데 뭐 정부는 뭐라, 이거 아까, 아까 비슷한 거네요.
아, 그죠. 이천팔 년에도 그렇고 이천이십 년에도 한시적 공매도 효과 많이 봤어요.
네, 맞습니다.
그냥 반등을 못할지언정 시장에 대한 안정화를 잡아주기에는 솔직히 이보다 더 큰 국내에서는 할 수 있는, 물론 우리가 지금 엠에스시아이 선진, 선진 지수에 편입이 됐다라고 성공했다라고 하면은 못하는 게 맞아요.
음.
정부는 음, 뭐 이상 공매도 뭐 그 신설해가지고 뭐 인원을 늘렸다고 하는데, 그래요. 이게 당장의 효과적인 부분은 좀 없을 거다라고 보고, 그래서 뭐 지금 어쨌든 뭐 증시 상황이 사실 우리나라뿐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글로벌 증시적으로 다 뭐 경기 침체, 뭐 인플레이션, 물가지수 계속 같은 걸로 지금 이렇게 연착륙이 좀 실패했다라면서 뭐 통화정책으로는 금, 뭐 금리 인상 기조에 들어가고 있고 또 칠월이 고비가 될 텐데 뭐 이런 부분도 좀 전반적으로 다 체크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 지금 보니까 굉장히 좀 부정적인 시각이 많은데 지금까지 종토방에서 거론되는 이 이슈들을 좀 짚어봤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이슈를 바탕으로 삼성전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의견을 한번 제시를 해볼까요?
네. 이런 장기 하락에는 사실 반등에서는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투자금의 백 퍼센트가 아니라 뭐 조금씩 뭐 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삼 원 전략으로 갔다라고 하면 좀 현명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valuation 상으로 역사적 이제 하단에 위치해 있는 이 흐름, 저는 이제 존버, 속된 말로 버티자. 여유가 된다라면은 솔직히 적금식으로 삼성전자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저도 이 삼성전자는 물타기에 가장 적합한 종목이다 라고 해서 어, 계속 조금씩 사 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여러분이 은행에다가 돈을 이렇게 적금을 하잖아요.
네.
그 은행보다 더 오래 살아남을 회사가 삼성전자입니다. 그쵸?
아, 그렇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삼성전자 적금을 한번 해보자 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시장 불안 상황으로 종토방을 찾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종토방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의견입니다. 의견은 참고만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은 약사에게, 주식은 장교수.
송프로에게 다음에도 핫이슈 종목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